안녕하세요. 고향채널e의 조피디입니다. 고향사랑기부제가 실시된 지 이제 한 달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낯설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일곱 가지를 모아보았습니다. 바로 고향사랑기부제 이것이 궁금해 top seven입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예, 전국 이백사십삼 개 광역과 기초지자체에 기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지자체의 리스트는 고향사랑 이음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만 본인이 주민등록상 거주하고 있는 광역과 기초지자체에는 기부가 불가능합니다.
Nope.
예를 들어 저는 서울시 동작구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 서울시에 기부가 불가능합니다. 동작구에도 기부가 불가능합니다. 이 두 곳을 제외한 이백사십일 개 지자체에 기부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기부하는 과정에서 주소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기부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가능합니다. 온라인은 행안부에서 운영하는 종합정보 시스템인 고향사랑 이음에서 가능합니다. 오프라인은 농축협 지점에 방문해서 기부가 가능합니다. 향후 확대될 수도 있지만 현재는 이 두 가지 방안 외에는 기부가 불가능합니다. 다만 답례품을 선택하는 것은 온라인 사이트인 고향사랑 이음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고향사랑 이음의 가입은 사실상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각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답례품을 선택, 즉 구매하기 위한 포인트입니다. 다만 흔히 저희가 생각하는 개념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부를 하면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부금 포인트가 생깁니다. 일만 원을 기부하면 삼천 포인트, 십만 원을 기부하면 삼만 포인트, 백만 원을 기부하면 삼십만 포인트. 예를 들어 화면에 보이는 한라봉 답례품의 판매가는 삼만 포인트라고 써 있습니다. 이를 답례품으로 받기 위해서는 삼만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그럼 삼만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는 얼마를 기부해야 될까요? 바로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의 삼십 퍼센트가 삼만 포인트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답례품은 포인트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사만 포인트짜리 답례품이 있다면 삼만 포인트를 쓰고 만 원은 현금으로 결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사만 포인트가 있어야지만 사만 포인트짜리 답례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예, 앞에서 이백사십삼 개의 지자체에 기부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각 지자체는 지자체별 각각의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제주도에 십만 원을 기부하면 제주도에서 제공하는 삼만 포인트가 생깁니다. 대전시에 십만 원을 기부하면 대전에서 제공하는 삼만 포인트가 생깁니다. 제주도 기부 시 제주 포인트, 대전 기부 시 대전 포인트, 이렇게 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각 지자체의 포인트는 해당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답례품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제주 포인트로는 제주도에서 제공하는 한라봉 등의 답례품만 선택이 가능하고 대전에서 제공하는 성심당 빵 등의 답례품은 선택할 수 없습니다. 결국 답례품을 먼저 결정하고 기부를 하시는 분들은 어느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답례품인지 반드시 먼저 확인이 필요합니다. 십만 원까지의 기부금은 백 퍼센트 세액공제가 되며 십만 원을 초과한 금액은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됩니다. 참고로 소득공제가 아닌 세액공제입니다. 내가 내야 할 세금이 원래 오십만 원인데 십만 원을 기부했다면 내야 할 세금이 사십만 원으로 줄어듭니다. 이는 다른 공제에 비해서 매우 파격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십만 원을 기부하면 십삼만 원의 혜택, 즉 십만 원의 세액공제와 삼만 원 상당의 답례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만 원 이상 소득세를 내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즉 이천이십삼 년 일월과 이월에 하고 계신 연말정산은 이천이십이 년 세금을 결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기부금을 내신다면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에 기부한 것으로 처리됩니다. 따라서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하고 계신 연말정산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년 정산에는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지금 바로 기부를 하셔도 손해보진 않으실 겁니다. 참고로 기부 내역은 홈택스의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들어가서 기부금 항목을 클릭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전산망이 다 구축이 되어 있어서 카드 내역처럼 클릭 한 번으로 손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료를 일일이 모으는 번거로운 일은 없습니다.
현재 고향사랑 이음에서는 기부의 취소 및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다만 기부를 한 해당 지자체에 문의해서 처리가 가능할 수도 있지만 매우 복잡하고 번거롭다고 합니다. 따라서 신중하게 기부처를 정하고 답례품을 확인하고 기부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고향사랑기부제가 참 좋은 제도인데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잘 알지 못하고 헷갈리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안타까움이 큽니다. 위의 내용 이외에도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언제라도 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도 이용을 위한 유용한 정보는 계속해서 알려드릴 테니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